안녕. 전 지금 치앙마이에 와 있거든요. 근데 옆에서 동생이 작업하는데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한번 올리브영 추천템을 찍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여기는 치앙마이 <laughs> 어딘가의 카페예요. 한번 지금부터 올리브영에서 산 것 중에서 괜찮은 것들을 추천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은 보시다시피 화장을 잘 못하고 화장을 좀 귀찮아하는 타입이어서 메이크업 제품보다는 스킨케어에 조금 더 치중을 둔다고 해야 되나? 스킨케어를 좀 더 신경 쓰는 편이어서 우선 저의 피부 타입은 속건성이 좀 있는 지성이고요. 좀 심한 지성 타입이고 뭔가 유분감 있는 아이템들보다는 수분감이 넘치는 아이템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랑 피부 표현이 맞는 분들이시거나 유분감이 좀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리면 스킨 토너 제품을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여행을 오면서 가지고 온 스킨이기도 한데 토리든 저분자 hyaluronic 토너 거든요. 이 토너가 다른 토너들보다는 좀 더 수분팩을 전 자주 하는 편인데 수분팩 하기에도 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토너이고 제가 볼 때는 자극이 없는 그런 토너거든요.
지금 여기가 외부이다 보니까 아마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나 이런 거 다 들릴지도 몰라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극 없이 쓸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전 토리든 토너 가져와가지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사실 여행을 오다 보면 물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피부 컨디션이 되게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 예민해진 와중에도 좀 뭐가 나거나 하는 게 좀 없었어요. 어, 이 토너 되게 괜찮은데? 라고 생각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스킨팩이나 이런 거 좀 자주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토너가 또 작거나 하면은 스킨팩 하는데 좀 부담스럽잖아요, 금액적으로. 근데 요거는 용량도 크고 가격도 좀 가성비 좋은 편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요거 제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세럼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것도 가성비인데 완전 효과 괜찮다고 생각했던 세럼이거든요. 디오디너리라는 브랜드의 세럼인데 큰 사이즈 있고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작은 사이즈가 만 원 초반대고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중후반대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병원에서 쓸 법한 성분들이 조금 들어간 그런 세럼이 아니라 고농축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치료용으로 <laughs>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브랜드여가지고 제가 이거를 의사쌤 유튜버가 있는데 그 의사쌤 피부과 의사쌤이었는데 그분이 자기가 쓴다고 하면서 쓰신 걸 보고 제가 따라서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뭐 가격도 괜찮고 냄새는 정제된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냄새가 살짝 흔치 않은 향이긴 해요. 이렇게 딱 맡았을 때 좋다라고 생각이 안 드는 그런 향이긴 한데 근데 효과가 좀 괜찮았던 그런 아이템이어가지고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징크 일 퍼센트 들어가 있는 그 세럼이랑 hyaluronic acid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어요. 근데 그 두 가지 사용을 해봤는데 우선은 징크 세럼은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해줬고 acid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세다고 한 후기를 본 것 같아서 저녁에만 사용해줬거든요. 근데 효과 괜찮았던 것 같아가지고 뭐가 나거나 하는 거 없었거든요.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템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디오디너리 들어가셔가지고 피부 타입에 맞게 선택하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세 번째 아이템은 수분크림인데요. 제가 이거는 <laughs> 제 브이로그나 다른 영상에서 많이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좀 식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수분크림이어가지고 피지오겔 시카밸런스 수분크림이거든요. 이 수분크림을 쓰고 우선은 피부 결이 되게 좋아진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저처럼 유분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가벼운 수분크림을 많이 찾으시긴 하시는데 너무 가볍다 싶으면 저 같은 속건성이 있는 지성분들한테는 속건성이 채워지진 않는데 이거는 되게 신기한 제형이에요. 가벼운데 좀 쫀득쫀득한? 쫀쫀한 그런 크림 제형이다 보니까 속건성이 엄청 채워지는 느낌이 좀 받아가지고 그렇다고 막 무거운 유분감이 있는 그런 크림이랑은 좀 달라서 막 화장이 밀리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되게 잘 썼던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전 이 크림을 써서 너무 괜찮아서 이 라인의 폼클렌징이랑 바디로션 이런 것도 쓰고 했거든요. 근데 이 라인 자체가 저한테 되게 잘 맞는 그런 라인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계속 계속해서 여기 수분크림이랑 폼클렌징을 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팩을 팩을 제가 정말 정말 잘 썼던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브랜드가 메디힐이랑 아비브 브랜드인데 스페셜 케어 하고 싶을 때 쓰는 팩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메디힐에는 캡슐백 바이오라는 그런 팩이 있는데 그게 약간 젤팩이라고 해야 되나? 젤팩이거든요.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서 쓰는 팩이어서 데일리 케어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가격적인 면에도 부담스럽기도 하고 고농축인 느낌이어서 데일리로 쓰기보다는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이 주에 한 번 정도 스페셜 케어가 필요한 것 같다, 내 피부를 봤을 때 했을 때 쓰는 그런 팩 중에 하나거든요. 오돌도돌하게 났다 했을 때 딱 쓰면 어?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좀 즉각적인 효과를 봤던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팩은 아비브인데 이것도 젤팩이거든요. 콜라겐 겔 마스크 팩인데 이것도 세 가지 중에서 파랑색이랑 초록색깔 그 두 가지를 진짜 잘 썼는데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는 파랑 색깔 쓰고 얼굴에 뭐가 뭐 오돌토 뭐가 올라오는 것 같다 했을 때는 그 초록 색깔 쓰는데 메디랑 좀 마찬가지로 쓰고 나서 그 다음날에 어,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받았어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인할 때 사면은 그래도 원래 가격보다는 좀 저렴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할인할 때 몇 개 쟁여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쓴다거나 이 주에 한 번씩 쓴다거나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스페셜 케어를 하신다 하시면 이 두 가지 팩을 추천드리고 데일리 케어를 하실 때는 제가 앞에 맨날 추천드렸던 그 팩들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거 스킨케어는 아니고 괄사예요. 필리밀리에서 나오는 괄사인데 제가 이 지금 여행 중에도 가지고 오긴 했거든요. body랑 페이스 둘 다 쓸 수 있는 그런 괄사예요. 손잡이가 없는 괄사들이 많잖아요. 손잡이 없는 괄사를 하면은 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손잡이가 있어서 좀 손에 힘이 좀 덜 들어가게 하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괜찮았고, 괄사 모양이 어깨 라인, 아니면 턱 라인, 여기 올릴 수 있는 이런 볼 같은 데도 이렇게 리프팅 할 수 있는 여러 가지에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그런 괄사여가지고 완전 잘 쓰고 있어요. 허벅지나 아니면 종아리 같은 데 부었을 때 해주기도 하고, 저는 사실 여기를 많이 해줘요. 편집을 하거나 할 때 여기 어깨가 너무 아파서 이렇게 많이 해주는 편이고, 사실 괄사 같은 경우에도 좀 천차만별이어가지고 근데 요거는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 올리브영에서도 저렴할 때 사면은 만 원 안 되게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아이템으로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또 손잡이 있는 괄사 찾기가 좀 힘든데 이건 손잡이가 있어서 좀 괜찮다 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하지만 그래도 메이크업 제품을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쿠션 제품은 힌스 쿠션인데 그 하늘 색깔 쿠션이거든요. 제가 지금도 갖고 있는데 요거예요. 요 쿠션인데 제가 쿠션은 거의 본 화장용으로 쓰진 않고 수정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타입이에요. 근데 여행을 오다 보니까 본 화장용으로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오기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이게 육 개월 동안 긴 여행이다 보니까 짐을 최소화해야 돼서 이걸 하나 가져왔는데 요게 매트한데 엄청 막 갈라지는 그런 건조한 그런 매트한 느낌이 아니어서 좋았고, 엄청 매트한 그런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막 커버력이 좋거나 막 그런 건 아닌데 전 커버력을 요하는 그런 쿠션 두껍게 발리는 거를 선호하지 않는 편이어서 가벼운 느낌의 쿠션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게 약간 살짝 가볍게 바르기 괜찮은 그런 쿠션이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우선 저는 이십일 호 아이보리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와서 손이랑 피부 톤 보이시죠? 엄청 타가지고 얘가 조금 밝긴 한데요. 요거 자체가 조금 어둡게 나온 편이라고 해요. 컬러가. 원래 이십삼 호 정도? 이십이 호, 이십삼 호 요 정도 되거든요. 이십일 호를 쓰면 저한테는 좀 밝게 올라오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쿠션들이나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요거는 이십일 호 했을 때 이십이 호, 이십삼 호 톤에 그렇게 밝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시려면 조금 더 밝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좀 단점 말씀드리면 부셔졌어요. 그래서 케이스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잘 부셔진다라는 점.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힌스 이 브랜드 자체가 제가 파운데이션도 써봤는데 피부 표현도 괜찮고 좀 좋았던 점이 피부가 무너질 때 그렇게 더럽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여기 제품 잘 쓰고 있어서 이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블러셔인데 그 클리니크 치크팝 블러셔예요. 제가 클리니크 치크팝을 진짜 어릴 때부터 사용을 했거든요. 면세점에서 구매해서 사용을 했는데 저는 블러셔를 세게 넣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그 클리니크 치크팝이 많이 많이 올려도 그렇게 텁텁하지 않게 좀 맑게 올라가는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 너무 텁텁하게 올라가는 블러셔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클리니크 치크팝 한번 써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파우더 타입인데도 너무 답답하지 않게 올라가거든요. 멜론팝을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멜론팝이 뭔가 쿨 톤인 듯 웜 톤인 듯 둘 다 쓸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하거든요. 톤을 잘 몰라요. 웜 톤인 것 같다가도 어느 날 보면 또 쿨 톤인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톤인데 좀 쨍한 코랄 계열의 블러셔여서 warm tone, cool tone 다 잘 먹는 그런 색깔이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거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 블러셔 추천해드리고 싶었고, 다음 제품은 아이브로우 제품인데 제가 이거는 제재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템이에요. 좀 무난템? 많은 분들이 소개를 하시고 추천해주셔가지고 좀 식상할 수 있지만 어쨌든 저도 잘 썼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면 클리오의 그 오토 브로우, 맨 처음에 삼 호를 써보고 지금은 일 호를 쓰고 있는데 삼 호가 좀 더 애쉬빛이 나는 그런 브라운이고 일 호가 내추럴 브라운 컬러여서 좀 더 브라운에 가까운, 좀 더 애쉬빛기가 빠진 그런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쉐딩으로 쓸 때가 있어요. 여행을 하거나 할 때 쉐딩으로 아이브로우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도 쉐딩 대용으로 쓰고 있는데 그 쉐딩 대용으로 쓸 때도 색깔이 막 엄청 붉지 않아가지고 나 쉐딩했어 막 이런 느낌이 아니어서 좀 자연스러운 쉐딩 컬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삼 호랑 일 호 둘 다 괜찮았었거든요. 그래서 쉐딩용으로도 쓰기 괜찮고 지금 눈썹을 안 그리긴 했지만 눈썹을 그릴 때 너무 진하게 올라오는 그런 컬러가 아니어서 좀 저처럼 화알못이나 화장을 능숙하게 잘 하-, 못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원래 세게 나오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고치기도 힘들고. 근데 요거는 그렇게 세게 나오는 타입이 아니어서 저 같은 <laughs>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뭐냐면 퍼프예요. 퍼프인데 제가 총결산에서 말씀드렸지만 필리밀리 그 두꺼운 팡팡이 퍼프 있죠? 그걸 쓰기 전에 제가 썼던 퍼프가 있어요. 스튜디오 십칠이라고 읽어야 돼? 십칠이라고 읽어야 돼? 하여튼 그 팡팡이 퍼프를 쓰고 너무 좋아서 필리밀리 퍼프도 샀거든요. 근데 필리밀리 퍼프가 조금 더 저렴하긴 한데 이 퍼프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좀 더 비싼 가격이긴 한데 좀 더 크고요. 피부 표현이 좀 더 가볍게 되고 좀 무너질 때 되게 이쁘게 무너져요. 되게 신기하게. 전 커가지고 막 중국 쇼츠 이런 데 나와서 그냥 사용감보다는 좀 이슈용, 이슈 몰이용으로 좀 유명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통도 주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하니까 직접 써봤는데 써봤을 때 바로 발랐을 때 피부 표현도 너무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를 써도 조금 윤기나 보이게 나오기도 하고 무너졌을 때도 되게 잘 이쁘게 무너지더라고요. 제 기준에서. 그래가지고 요 팡팡이 퍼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이소도 사볼까 했는데 다이소는 지금 다 품절이라 해서 못 사왔거든요. 필리밀리도 샀는데 저는 둘 중에 하나를 만약 추천을 드린다 하면은 뭐 금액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스튜디오 십칠을 추천드리고 나는 조금 금액적으로 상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필리밀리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저의 올리브영 추천템이었고 다음 영상은 제가 여행하면서 구매했던 쇼핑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